네, 이번 이케바나 스몰 스테인리스 스틸에 맞게 싱그럽고 산뜻한 여름 버전의 화이트 그리고 그린 컬러로 꽂아보았습니다. 어, 여린 다른 소재들 사이에서 갈색이 있는 나무를 가장 길게 빼서 좀 힘있게 표현하였는데, 보통 화병에 작업할 땐 얼굴이 무거운 꽃을 꽂으면 그 무게를 감당 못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아래에 한 번 더 고정하는 장치가 있어 아주 편했어요. 그 사이사이 들풀 같고 여린 소재들, 즉 마가목, 스위트피, 아스크레피어스, 올라야, 아스틸베를 춤추듯 높낮이를 달리하여서 배열하여 완성하였습니다.